네, 신흥AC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이 신흥AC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어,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 신흥AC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신흥AC는 이제 전기차, ESS에 이제 관련한 종목인데요. 2차 전지와 반도체 소재 업종 중심으로 지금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에요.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에 대한 설명들은 영상 뒤쪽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볼게요. 현재 이 신흥AC, 이제 앞으로 주가 방향, 긍정적으로 흘러갈 걸로 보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려면 해본 결과 전체 흐름을 먼저 봤을 때 장기 하락 흐름이 이제 뚜렷하게 조금 지속이 됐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약세 패턴이 나와줬던 종목인데요. 이 고점 대비 저점 갱신이 계속 이어졌고요. 모든 이평선이 하향 정렬된 전형적인 역별 구간이었어요. 중간중간에 이런 소폭, 이 반등이 좀 있었긴 했으나, 어, 매물 소화 없이 눌리는 이런 이제 흐름이 좀 반복이 됐었고요. 이제 거래량 역시 점진적으로 축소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이제, 최근에는 이 단기 저점을 탈피하려는 시도를 좀 해줬고요. 차트상에서 그런 흐름이 나와주면서, 이제 이 주요 이평선과 과거 매물 때 이제 저항이 밀집된 구간을 이제 돌파하지 아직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추세 반전이 나와줄 때까지, 장기적으로 나와줄 때까지는 조금 더이 저항 돌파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다만, 이 단기적으로 좀 봤을 때, 일본을 봤을 때, 어, 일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 상승 여력이 열려있는 상황이어서, 이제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신흥 AC 지금 세력성 패턴 이 있는 종목이니 만큼, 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이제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 세력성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올릴 때, 이제 타점을 제가 이제 잡아 드릴 건데, 어 우리 한옥 그러다도 같이 비싸게 이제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 신흥 AC 세력 이슈가 있는 종목인데요. 세력 이슈. 어, 이게 뭘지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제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PR m 과 비츠 로시스 입니다 자, 먼저 한국 pim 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 같은 이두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pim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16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추로시스 매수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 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25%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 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개 뜨느냐 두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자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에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옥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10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500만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할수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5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5분 투자하신 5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때 한옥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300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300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이 제가 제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자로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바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25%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아, 25% 정도 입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 주식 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연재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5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5분은 보셨으니까 5분에서 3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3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원. 이 만원이요, 여러분들 10만원, 100만원, 또 천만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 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실행하신 이 3초, 이 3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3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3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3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 드릴게요. 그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 주세요. 제 채널 구독자여 눌러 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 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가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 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2번 이 신흥 AC 2번 사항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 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이 횡보와 조정 그리고 하락을 끝내고 다시금 매집을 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줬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신호도 함께 나와줬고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크게 올려서 한번더 먹겠다라는 거죠. 차트를 한번 다시 봐보면요 지금 5일선과 6일선 이렇게 보면 단기 그리고 중기 입평선들이 밀집한 이런 상태에서 급등 캔들이 이걸 모두 상방 돌파하면서 단기 상승 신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224일선이 아직 이번 이 상단에 있고요 하락 기울기를 좀 유지하고 있어서 추세 전환으로 보기에는 이제 아직은 이제 시기상조로 좀 보이는데 저는요 이렇게 눌림이 오고 나서 이제 신흥 A, C 다시 모아갈 수 있는 타점이 잡혀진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 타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위에제 전화번호 0 1 0 7 5 8 8 3 5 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제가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타점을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이 단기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시도하고 단기 매수세 유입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구간이 나타날 거예요 그게 저는 이제 이번 주 안으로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이 볼린저 밴드도 지금 주가가 볼밴 상단선을 강하게 돌파해줘. 고 현재 이 밴드 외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급등 패턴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단기 변동성의 급격한 확장으로 인해서 이격이 너무 벌어진 상황이어서 이제 과열 신호가 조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눌림이 왔던 거고요. 이 눌림에 대해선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긍정적인 눌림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더 강하게 가기 위한 어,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토캐스틱 지수를 봤을 때는 어, 기술적으로 지금 피로감이 좀 쌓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 온 거고 강한 상승 초입에서 지금 이 구간의 신호가 무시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 경우에 타점을 잡고 들어가시는 게 가장 큰 좋은 전략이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거래량을 봤을 때 지금 이 세력성 패턴이 함께 들어와 주면서 장대양봉을 이룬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세력성 패턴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은 상황이고요. 잔재 있다라는 거 차트 안에. 그래서 현재 이 급등에 의해서 변동성이 조금 확대가 되는 이제 국면이고, 이럴 때일수록 타점을 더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 추가 상승과 더불어서 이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함께 이제 공유 해 드릴 거고, 자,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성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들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현재 구간 이 신흥 A 씨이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는 본격적인 상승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 기게한 옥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레드주 TV 채널에서 이 신흥 A 씨팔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릴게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신 분들 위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 전업을 뛰고 있기 때문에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 계속해서 좋은 방향 잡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신흥 AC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상승 이 시나리오가 있는 종목인데요. 일단은 이제 첫 번째로는 ESS 앞서 말씀드렸지만 ESS 수주와 이 매출 가시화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제 보호회로 수요 확대와 2차 전지 안전에 대한 이슈가 재부각된 상황이라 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기술적인 저항 돌파 시에 초과 수급이 유입될 가능성이 상대 높다라는 거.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차 전지 관련해서는 지금 배터리 안정성 확보가 이 글로벌 제조사의 핵심 과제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지금 2차 전지 보호 회로를 신흥 에이씨가 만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은 거고요. 왜냐면 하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전기차가 이 화재로 좀 문제가 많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제 안전 장치에 대해서 좀 어, 투자심리가 급격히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재조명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리튬 이제 시세 반등으로 인해서 이 보호회로에 대한 수요 회복도 기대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기술적인 매집 구간 돌파에 따라서 시세 분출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어, 테마 분산이 되는 가운데 이 선별적인 어떤 집중적인 이 대상을 좀 부상을 하는 그런 걸로 좀 보여지고. 어 관련 테마 내에서도 이, 이 특정 기업들의 좀 자금이 지금 몰린 상태여서 후속 랠리 가능성이 상당히 중요하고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천점 안별이 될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신흥 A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앞으로의 이 가능성이 상당히 긍정적인 기대감이 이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신호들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타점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 신흥 AC 같은 경우에 사실상 뉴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호재거리에 대한 제이 반등 이슈가 받쳐주면 상당히 지금 펌핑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돼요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려요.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예측할 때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이런제 세력 세력 지표를 이제 같이 활용을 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바로 세력 이슈입니다. 제가 앞서 너무 중요하니까 다 이제 뒤에서 자세히 좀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던 세력 시나리오와도 같은데요. 제가 제 정보랑 인맥을 총 동원해서 지금 신흥 A.C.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어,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내용이 작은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어, 지금 이 신흥 A.C. 앞으로 이 신흥 A.C.만의 새로운 그리고 개별적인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제가 받아왔고요. 지금 신흥 A씨 관계자에게 받아온 사실이고, 지금 사실상 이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과 한 가지 더 개별적인 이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개별적인 이슈 왜 중요하느냐? 이 개별적인 이슈로 이 세력들이 이 신흥 A씨 주가를 다시금 들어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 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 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는 휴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 나면요, 사한가에사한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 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에게 건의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전한지 제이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2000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2000분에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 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돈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교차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옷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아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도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신흥일씨 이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종목 이제 곧 단기 고점 목표가로 5,700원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 이슈로 차트 풀이해서 상가에 상가 사은가 먹고 목표가 만 원까지 충분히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걱정 마시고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제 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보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